생활 코칭 상담소 아옹다옹쇼는 함께 살고 있는 가족들이나 주변의 친구, 친척, 직장 생활에서의 솔직한 이야기를 듣고 함께 고민하고 나눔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저는 메인 진행자 이주아코치입니다. <laughs> 요즘 코로나십구로 인해 그동안 함께 하지 못했던 가족들이 긴 시간 같이 있게 되면서, 어, 사이가 좋아지기도 하지만, 음, 사소한 감정 싸움으로 인해 티격태격하게 하는 요즘입니다. 요즘 여러분들은 주변 사람들과 어떻게 지내고 있나요? 잘 지내고 있나요? 오늘 생활 코칭 주제는 코로나 블루인지 요즘 자꾸 살이 쪄요 입니다. 식구들과 음식을 먹다 보면 누군가는 매운 음식을 원하고 누군가는, 어, 담백한 음식을, 또 누군가는 전혀 다른 음식, 뭐 외국 스타일의 음식을 원하다 보면 서로 원하는 음식 종류가 달라져요. 그러다 보면 자기가 원하는 게 안 되니까 다투게 되고 또 마음의 상처를 입게 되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나만 싫어해, 나만 미워해, 어, 나만 내가 좋아하는 거 안 해주고 하면서 그러다 보면 관계도 서먹서먹해지게 되고 짜증도 부리게 된답니다. 여러분은 요즘 누구와 가장 많이 아웅다웅 하고 있나요? 엄마? 아빠? 아니면 언니? 오빠? 형? 할머니? 할아버지? 삼촌? 이모? 고모? 아들? 딸? 아니면 직장 동료? 친구? 많죠. 많습니다. 내 주변에는 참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중 누가 나의 가장 신경을 건드려서 아웅다웅 하는지 한번 주변을 관찰하고 찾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유난히 나를 아웅다웅 혹은 티격태격하게 만드는 이 사람. 이 사람 생각하면 신경질 나서 음식을 자꾸 더 먹게 하는 사람 말이죠. 주변에, 여러분 주변엔 어떤 사람이 있을까요? 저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강의도 못 가고 회사도 못 가 이 주째 재택근무를 하면서 집에서 세, 세 끼를 함께 하다 보니 살이 자꾸 찌고 있어요. 이러다 몸에 맞는 옷이 하나도 없어질 것 같아요. 특히나 외부 활동이 요즘 많이들 어려운데요. 자유롭게 걸어 다니던 길이 불편한 요즘 코로나십구로 인해 우울하다는 분이 많습니다. 자유롭던 일상생활은 다 취소되고 온통 집에 갇혀야만 이 현실이 너무 괴롭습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혹여 피해를 줄까 걱정되어 뭐 집 가까운 카페 가서 커피 한 잔 자유롭게 하는 것도 눈치 보이는 요즘, 학교도 회사도 모임도 못하다 보니 우울해서 많이들 우울감을 말합니다. 사람들 중엔 우울감이 생기면 자꾸 음식으로 채우려는 습성이 있어요. 습성, 먹는 습관. 움직임은 적은데 자꾸 먹으면 살찌기 쉬운 요즘입니다. 우리 식구들은, 남편과 아이들은 직장을 다녀 상관이 없지만 재택근무하고 있는 저와 고이 딸은 식사 세끼를 함께 하다 보니 살이 찌고 있어요. 이 주일부터 재택근무했더니 저는 이 킬로그램가 쪘어요. 날씬했던 고이 딸도 살이 찌고 있다고 징징대고 있습니다. 아까 딸 친구랑 통화하는 거 들어보니까 친구 딸은 사 킬로그램가 쪘대요. 그래서 엉엉 울면서 음식 자꾸 당기는데 살쪄서 큰일이라고 힘들어 하더라고요. 저는 왜 살이 쪘을까 생각해 봤더니 저는 한식을 무척 좋아하는데요. 한식이면 뭐든 좋아하고 한식 중에서도 살짝 칼칼하고 얼큰한 음식을 좋아하다 보니 살이 찐 것 같아요. 음, 아들은 고기를 사랑하고 남편은 담백한 음식을 좋아합니다. 그에 비해 고이 딸아이는 밀가루로 만든 음식을 좋아해요. 치즈도 사랑하고. 저는 밀가루가 체질에 맞지 않아 먹으면 속도 아프고 소화도 잘 안 돼 잘 안 먹으려고 하는데요. 딸아이는 집에서 홈쿠킹을 한다고 온라인 쇼핑으로 여러 종류를 준비해서 빵을 구워 저를 유혹합니다. 결국 저는 맛있게 먹고 조금 이따 속이 아파서 힘들어하죠. 입은 행복한데 먹고 나면 속이 아픈 밀가루로 만든 음식들. 제발 내 눈앞에 밀가루로 된 음식 가지고 오지 마요 하고 말해도 에어프라이어로 고소한 향기 폴폴 날리며 가끔 빵과 치즈를 곁들인 음식들을 자꾸 가져오는 딸. 체력은 다운되고 요즘처럼 지칠 때 여러분은 어, 어떤 음식을 주로 먹고 있나요? 화끈하게 청양고추나 베트남 고추 팍팍 넣고 얼큰하고 칼칼한 음식을 먹고 있나요? 아니면 연어 스테이크나 담백한 뭐 크림 스파게티? 소고기, 돼지고기, 양고기, 음, 닭고기 매일 고기만 챙겨 먹고 있나요? 아니면 채식이나 나물 종류? 여러분은 우울하거나 신경질 날 때 어떤 음식을 주로 먹고 있나요?
무슨 음식 먹고 있는지, 무슨 음식 먹고 우울증을 혹은 이 스트레스를 극복하고 있는지 들려줄래요? 어, 공부나 해야 될 일은 뒷전으로 미루고 다른 걸 하고 있다든지, 고민이 있으면 고민도 들려주고요. 여러분이 들려준 것 중에 재미난 이야기가 있거나 아니면 고민을 해결할 게 있으면 함께, 어, 해결책을 찾아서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댓글이나 이메일로 사연 남겨주시면 됩니다. 저는 여러분들을 믿습니다. 믿고요. 여러분들이 선택하는 거 혹은 그렇게 말하는 거, 그렇게 행동하는 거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아옹다옹쇼와 저는 여러분의 편을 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힘내시고요. 아옹다옹쇼 이주아 코치와 함께 할게요. 다음에 만나요. 앞으로도 쭉! <laughs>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꼭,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